여러분들은 여러분 가치, 값어치, 존재 가치를 낮게 평가하면 어떻게 하죠? 오늘은 여러분들의 존재 가치를 낮게 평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가치를 후려쳐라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게 지난 8월 7일 날 1차 집회를 했던 모습이죠. 전공의들이 나와서 여의도에서. 이것은 2차 집회를 했던 모습입니다. 젊은 의사들이 의대 정원을 늘린다고 하니까 열 받아가지고 나왔죠. 근데 의료 환경이나 의료 정책, 의대 정원 증가가 문제일까요? 아니면 다른 것이 있을까요? 일부의 사람들은 원가 보존율이 낮다고 이야기를 하죠. 대다수 그렇게 알고 있고 실제로도 그렇고, 이것은 2017년경에 연세대학교 연세대학교 예방의학교실에서 원가 조사를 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원가 이상으로 나오는 곳은 없다고 보셔도 되는 거고요. 이렇게 원가 이하로 하면서도 생존할 수 있었던 것은 비급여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박리다매를 통해서 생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 원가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노동운동과 연결시켜 보고 싶었던 겁니다. 원가가 뭐냐 하는 걸 여러 가지 논란이 있겠지만, 노동운동이 발생한 원인은 나무 위키 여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노동운동의 발생 기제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노동자와 사용자 사이에 고용관계가 형성되어 있고 그 관계 내에서 노동자는 사용자에게 노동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임금을 받아 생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의 대가는 임금이죠. 그런데 노동의 제공에서부터 그 대가까지 노동자가 최소한으로 하는 기준에 비하여 차이가 발생했을 때 노동 환경도 있지만 주로 임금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노동운동이 계속 발생하고 있었던 거죠. 그 문제가 원가 문제의 핵심이기도 하고 문제를 푸는 열쇠이기도 합니다. 이국종 교수가 외상외과 분야에 문제가 많다고 하면서 국회의원에게 전화를 해서 도와달라고 했더니 국회의원 왈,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국방 문제 없는 부분이 없습니다 하는 핀잔 아닌 핀잔을 먹었다 하는 것이 TV에 나왔었죠. 그래서 우리도 핀잔 안 먹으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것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의료 수가 또는 대가, 임금 이런 문제를 이제 생각해 보기 위해서 자꾸 이 문제를 들먹이는데요. OECD에 의하면 맹장수술의 평균 값어치는 1,700불에서부터 33,000불까지 있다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이 제일 아래가 있을 거예요. 이유가 뭐냐 하면 맹장수술의 수술 수가가 너무 낮고 개복술을 했을 때의 경우에 여기 들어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검은색 화살표는 아마 이건 복강경으로 했을 때 아마 이 정도 레벨에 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나오는 이 표는 서울의료원에서 복강경을 통해서 맹장수술을 했을 때 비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부풀려져 있지 않겠죠. 그래서 복강경을 통해서 맹장수술을 했더니 총액이 290만원, 그 중에 치료 재료가 54만 6천원인데 처치 및 수술한 비용이 31만원, 34만원 뿐이 되지 않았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총액은 290만원이다. 그런 반면에 이것은 복강경으로 미국에서 2017년경 수술했을 때의 수술비 영수증입니다. 54,000불. 그러니까 한화로 하면 한 5천만 원 정도 좀 넘겠죠. 5천 한 500만 원 정도 되겠죠. 엄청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 맹장 수술이 연간 약 13,000회 연간 벌어집니다. 근데 외과 전문의는 6,000명이고요. 이걸 나눠 먹는다 해도 안 되겠지만 이렇게 이 발생 빈도도 낮은 맹장수술의 수술 수가가 75,000원입니다. 실제 수가가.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제가 추적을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방아쇠수지라는 그 질환의 수술이 연간 약 32,000여 건 발생하고 있고, 그 수술의 의사 행위료는 14,000원에 불과합니다. 이걸로 외과 또는 외과계 의사들 또는 의사들 전체가 먹고 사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대학병원에서는 MRI를 할 수 있는 거죠. MRI가 없는 병원은 못하는 거죠. 망하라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재미있는 것이 하나 나왔습니다. 우리 원격 의료 의사들이 무지하게 싫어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원격 의료 문제를 2020년 2월부터 정부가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한시적으로 허용을 했죠. 그래서 신현영 의원실에서 보건복지부에 요청을 해서 2020년 2월부터 10월 말까지 대체 몇 원격 의료 전화진료가 얼마나 벌어졌느냐 하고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총 79만여 건이 있었고 그 중에 의원급이 79만여 건의 약 54%를 차지합니다. 근데 이것들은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의료 행위료가 아니라 이제 진찰료와 관련된 얘기인데, 고혈압, 당뇨, 기관지염, 고지혈증과 같은 수술이나 행위가 들어가는 그런 질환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이제 또 다른 문제를 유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가치 점수에서 인건비를 정했는데 그 정한 내용이 이렇습니다. 전공의가 있고 뭐 보조의사가 있고 간호보조원, 간호조무사, 간호사 뭐 이런 사람들의 인건비를 정해놨는데 이게 2011년경에나 뭐 2007년경에나 자료일 겁니다. 심사평가원에 있던 자료를 제가 발췌해 왔으니까요. 그 당시에도 지금도 270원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398원이죠. 이걸 어떻게 찾아 들어가느냐, 찾아 들어가는 거를 이제 소개하는 내용인데 중요한 내용이 아니어서 이번에는 간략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평가원 요양기관 업무 포탈이라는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면 업무 안내라는 게 나오고 거기에 상대가치 점수라는 걸 클릭하면 상대가치 점수 조회를 할 수 있고 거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코드나 아니면 행위명을 넣어서 이게 얼마짜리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충수돌기 절제술, 충수절제술, 맹장수술을 했고 여기서 아무거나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오고 전체 업무량, 진료비용, 위험도, 행위정 이렇게 나오는데 업무량이라는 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주시술자, 그러니까 수술하는 의사죠. 시간 및 노력에 대한 보상이라고 하면서 이제 상대가치 점수로 341점을 해놨어요. 이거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립니다. 그리고 진료 비용이라는 내용인데 이 진료 비용의 정의는 주시술자, 수술한 사람 외에 임상 인력의 인건비, 장비비, 재료비, 간접비에 대한 보상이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건물이나 간호사 등의 임금, 수술 장비에 대한 그 감가상각 같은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요걸 클릭하면 이제 나오게 되어 있는 그 부분에 이렇게 전공의 부분에서 분당 270원으로 아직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러 이 시간표를 넣었습니다. 2020년 10월 31일 토요일 날 오전 8시 56분에 해봤더니 이렇더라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이렇게 이 398원으로 2020년에 바뀌어 있는데 아직도 바뀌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문제도 한번 다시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시술자, 외과나 의사의 수술하는 의사의 시간과 노력에 대한 보상을 812점으로 학회에서 주장을 한 거예요. 주장을 했는데 이거를 341점으로 낮춰놨습니다. 얼마나 낮춰놨느냐? 처음엔 어떻게 했는지 저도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 조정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조정지수 요거하고 요거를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 요거 341이 나와요. 그러니까 3분의 1로 가격을 평가 절하시킨 겁니다. 2020년 2월 6일자로 대기업의 또는 이제 중소기업의 임금을 조사를 했더니 대졸 초임 연봉이 평균 3,958만 원으로 집계되었다고 해요. 그러면 더 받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다른 그 자료를 보면 잡코리아에서는 4년제 졸업한 신입생의 초임 평균이 4,130만 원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뭐 한 5천만 원 받는 사람도 나오고 3천만 원 받는 사람도 나온다는 뜻이죠. 근데 우리 전공의들의 임금은 어떠냐? 2020년 최저임금이 8,590원입니다. 시간당 8,590원인데 우리 전공의의 임금은 기본급이 이렇게 최저임금과 뭐 거의 똑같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기본급을 정상적으로 좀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앞서 파일의 제목을 속아서 살아온 40여 년이라고 그러면서 우리가 건강보험 제도에서 의사의 행위료가 얼마인지 모르고 살아왔고 가르쳐주지도 않았고, 그렇다 보니까 전공의들을 교육한다라는 이유로 열정페이를 요구했고 지금도 노동 착취 속에서 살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노동 착취 속에 살고 있는 전공의라는 제목을 했고요. 오늘은 가치를 후려쳐라. 그러니까 의사의 노동가치나 생명가치나 이런 것들을 후려친 상태로 지금 가고 있는, 여태껏 40여 년을 가고 있는 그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자료를 만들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 이 족쇄를 푸는, 이 굉장히 큰 족쇄인데 푸는 방법은 뭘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수가를 자꾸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노동 문제로 가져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노동의 가치, 일한 값어치가 어떻게 이렇게 산정될 수 있는지 그거를 구체적으로 좀 더 개선을 한다면 이 문제를 좀 더 해결할 수 있지 않나 하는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돈도 좀 모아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을 찾는 과정의 비용도 지불해야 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좀 듣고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 교육도 좀 하고 교육도 좀 받고 동기부여도 해야 되고, 또 이 내용을 알았으면 각 단체들이, 의사들이 좀 협동을 하는 cooperation을 해서, 이 이름을 제가 맥이라고 지었다고 했죠. 반토막도 안 되는 임금, 그 행위료의 가치를 미국의 뭐 100분의 1, 1000분의 1도 안 되는 그 가치로 살고 있는 게 정당하냐, 정당하지 않느냐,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의대생, 의사, 또 뭐 봉직의든 개원의든 다 같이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또 오늘도 파일을 준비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